응.
제가 수업을 하게 됐어요, 어르신.
아.
너무 좋아요.
어.
이거, 네, 아무나 하는 게 아니에요, 어르신.
어, 좋다, 좋다.
그죠?
어.
마지막 날을 기분 좋게 우리 보내야 되겠, 되겠죠, 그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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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시작도 중요하지만 마무리도 중요한 거예요.
예, 예.
그렇게 생각하죠, 그죠?
한 떨어져도 될란다.
예, 오늘은 어르신들 이거 한번 저번에도 해보셨지만 신발 던지기예요.
어. 응. 신발 전.
슬리퍼는 두 종류.
음.
요걸로 해도 되고 요걸로 해도 되고.
어, 어.
요 과녁판이 있거든요, 어르신들. 요 과녁판.
음, 음.
가운데 딱 들어가면 몇 점?
몇
백 점.
백 점.
음. 그 가운데는.
요 노란, 노란, 계란 노란자처럼 생겨갖고, 요 딱 들어가면 백 점.
음.
예.
음.
저기에 딱 한, 여기 놔두고, 우리도 한번 던져볼 거예요, 어르신들.
그 슬리퍼 하나 붙일까? 그 이걸로 붙이면 되나?
맞아.
해가지고
아이고, 한번 일어나보자.
이게 붙어지겠나?
그, 이거
아, 자, 어르신, 제 신발 한번 해봐요. 제 신발 너무 무거운가요? 무거워, 무거워서.
무거우면 잘 될 수도 있어요. 먹어, 먹을, 먹, 먹으면 또 손에
무거운 게 팔인가?
이것도 요 좀 노래해줘.
손상이니까. 확산 잘 돼.
우와, 뭐야. 엄마야. 매달려마자 또 옷이 들어갔네, 어르신.
아하.
어르신, 저거 한번 더 해보세요.
나온 김에 몇 번 하고 가세요.
응. 음.
자, 어르신들 한번
하나.
대, 대점, 대점에서 한번 여야 되네.
보세요. 어르신을. 예, 맞아요. 오늘.
뭔일, 뭔일이 한번 여보자.
네.
아이고, 아니, 뭐, 뭔일 하는 그지?
<laughs> 한번 더 해봐봐요.
음.
그럼 지금 이름 다 써놨네.
네. 자, 오늘 마지막 날인데 잘 보내봅시다.
아, 백 점이다.
우와! 걸쳐졌네, 걸쳐졌어.
응.
글씨를 보고 안 된다.
예.
백 점 됐어.
글씨만.
아, 그럼 여기 딱 들어가야 됩니까?
그렇지, 그렇지.
<laughs>
그렇게 해야 백 점인가?
그럴 때까지 와, 이거
아, 안 되네. 너무,
자, 될 때까지 한번
홈런이다.
너무 지점이야.
해봅시다. 오늘 <laughs> 될 때까지.
음.
자, 백 점에. 안 되네.
안
아,
안 되네.
된다.
어렵네.
아하.
어렵네. 어르신 집중!
안 되겠다.
한 번, 한 번만 더 해봐, 어르신. 어르신 한 번만 더 해봐봐. 한 번 더 해봐봐.
이 헷갈려, 이거 들어갈까 싶은데.
근데 이게 더 잘 들어가는 것 같은데, 느낌에.
어, 이게 더 멀리 가네요.
어, 그러니까.
이거 못하겠다.
이게 무게감이 있어도, 그러니까 그게 더 잘 들어가는 것 같은데.
이 못하겠다. 백 점에 한 열어보고 가면 되지.
응. 다시, 다시, 다시.
어?
그것을 빌으면 된다, 빌면.
비나이다, 비나이다.
왜?
<laughs> 요게 들어갔다 또 튕겼다 나오고 또 그러네, 그죠?
그래.
무슨 보지도 안 되네.
자, 순열 씨 화이팅! 어.
그대로 지금 나가노.
저짝 때는 하나, 한 번 하고, 이짝 한 번 하고 안 해?
아무거나 본인이 하고 싶은 대로 하시면 돼요, 신발.
음.
아니, 안 하면
자,
오.
좋아요.
아.
어이쿠.
아이고, 다시, 다시.
계속 온다 하고.
아하.
다시. 어르신 안 그러면 저희 가벼운 걸로 한번 해보셔도 돼요.
아하.
어, 그걸로 한번 해보셔요.
아하.
자, 딱 중심을 보고 어르신. 중심을 딱 보시고.
오!
<laughs>
안 된다.
와, 맞네, 진짜.
어르신 총알이 많아요.
와.
어르신, 어르신, 아, 그,
어, 제가 할게, 제가 할게. 제가 할게. 자, 네, 어르신 해봐요.
왜 또 그리 와? 자,
아이고, 아까워라. 또 해봐요.
미안하지 들어가서 지금은 나오노.
어르신, 예, 그거 신어봐봐요.
많이 들었는데.
떨어가지, 어.
자,
어, 어.
아.
아. 근데 조금 더 멀리 하는 게 더 재밌겠는데.
오른발, 오른발 이걸로 해봐요.
이거는 잘 나가는 것 같다.
좀 건너갈게.
가만히 있어. 안 들었거든요.
아이고. 자, 한 번 더.
몇 번을 한번 해볼까?
어, 어, 잘 맞춰서 해보이소.
네.
예!
아, 다시 저거, 저거 있네, 어르신.
조금만 더 했으면 될 거예요.
어.
자.
제발 그냥 숨 들어가고 죽겠다.
자, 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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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픽.
자,
와!
네, 하다가 또 못하네.
근데 어르신 또 왜 저기?
어르신 한번 나와보세요.
어르신 나오네, 저 나.
발로, 발로.
알았어, 이제.
야, 어, 차봐요.
야, 신는 저쪽으로.
던져가 저, 저 맞춰야 돼.
어지러워.
해봐요, 어르신. 에이, 또 조금만 더 힘껏.
좀 더 세게.
음.
좀 더 세게. 오, 오,
에이, 한 번 더. 한 번 더.
어.
때려,
어.
옛날이야. 박군도 올라가네.
약간으로 간다. 오,
오!
어이, 된다.
진짜.
아유, 아까워라. 어르신, 저 신발로 한번 해봐요. 그 슬리퍼로 한번 해봐요. 네, 그걸 한번 해보세요.
아, 무거워.
아.
야, 그때 되지 싶은 데가 안 되네, 내가.
그쵸, 맞아요.
그러니까요.
예, 예.
대충, 대충 하면 안 되더라고.
자.
요새는 안 나오네.
어,
아, 한 번 더 해봐요.
힘들라 해.
어, 거기 더 잘 되네.
나와서서 안 되겠다. 그죠?
어.
<laughs> 이, 이게 더 힘드네.
저기는 통통시켜서
이게,
아,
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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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춰야 돼.
어, 어.
음.
네, 그걸로도 해봐요, 어르신.
노란 게 저, 여기, 노란 게 저, 여기 백 개 많이.
어, 또, 또 해봐요, 어르신.
또 해봐요.
여기 있네.
그거 맞네?
그거 다 하셔야 돼.
응.
어.
옳지.
아이고, 어르신 또 있네.
아유, 안 들어가네. 어르신 못 해봐요.
하나만 더 해봤어.
어, 어르신 거 있네. 그거 다 해봐요.
어.
오!
오,
오!
와.
저거에서 어르신 잘하시던데.
됐어. 또, 또 해봐요.
어, 한번 어르신 한 번 더 해봐요.
또 하나 남았네, 남았네.
한 개 더 남았어요.
어르신 잘하시네.
자, 가운데 딱 보고.
오!
어, 잘하시네.
오!
아, 최고네.
자, 한번 해보세요.
이 힘은 제일 세는 것 같다. 눈에 찬 거.
우와!
아이고.
좋다.
어.
세 개.
저 힘껏.
더, 더 세게.
팔하고 싹 내봐.
아까보다 더 세게.
발로 싹 내봐.
요거는 조금
아이씨야, 아이씨야.
저 제가 한번 해봐요. 어르신 제가 한번 해봐요. 한 번 더 해봐요.
제가 먼저 해보라.
자, 해봐요.
힘껏.
세게.
젖 먹던 힘까지.
으쌰.
으쌰.
저 가벼운 걸 한번 해봐요, 어르신.
가벼운 거.
저 가벼운 걸 해봐요.
밑에 가벼운 거. 어.
아니.
아니, 하지 말고 이것도 해보고 저것도 해봐야 돼.
그래, 이것도 해보고 저것도 해봐.
아니, 가면서, 뭐, 지무게를 가지고 흔들거리고.
저 지무게를 갖고 흔들어야 되는데 이건 여기 나고 여기 와서 나자빠졌는데 뭐 가벼운 걸 해, 해봐야지. 그걸 한번 해봐요, 어르신.
그니까 해봐야 이제 또 안 돼.
겁내지 말고.
화이팅!
아이고.
겁내지 말고 세게 하랍니다. 겁내지 말고.
과감하게 탁!
음.
분홍색 그게 안 돼도 썩겠다.
음.
백이 나간다, 이거는.
세게.
으쌰.
혼신이 그 얻어먹으려면 절대 빨리
이제 백인, 백인 들어야 돼. 와, 먹는 거 놔두고 쓰네.
어, 아유, 아유, 참말로.
좀 멀리 해봐도
어르신 이걸로 다시 한번 해봐요.
돈. 아하, 자꾸 가네.
아이고.
아이고.
무게를 따지사서 억수로 잘하는가 했더만, 막 이어서 다 떨어지는 바람에. 응, 어르신 힘내갖고, 힘내갖고 한 번 더 힘껏 차봐요, 어르신 힘껏.
자, 다시 한번 해봅시다. 화이팅!
아니, 겁내지 말고 자. 조금 더 세게, 조금 더 세게. 그거 하나 더 해보세요.
겁내지 말고 세게 하시라니까, 세게.
자, 어르신 힘껏 해봐요.
좀 더 세게.
어르신, 힘껏.
이제 이분 잘안 됩니다.
어르신 힘껏.
자신은 만만해도 안 돼.
자꾸 일어나가면 되나?
힘이 세근데 이 친구는 아이고.
아이, 아이고.
여진이 있어봐.
어르신 영, 어, 어, 저 앞으로 해야 되겠다.
자, 자,
이게 백인 하고 남는다.
자, 자, 어르신 해봐요.
뭔 거는 있다.
이제 백인 하고 남는다.
자체성 되겠다.
그래, 한번 보입시다.
이제 넘치겠다.
자,
어.
오, 또.
이제 되는
자, 해보세요.
어차 가벼운 거는 더 안 나가. 아이고야.
<laughs>
아, 아, 힘 좋으시다.
응.
힘 제발.
으쌰.
으쌰!
와, 요게 통통 튀어서 좀 더 하기 힘들어요.
진짜 그러니까,
으쌰!
네, 맞아, 맞아.
어, 더
힘들대.
어, 해봐요.
힘든다니까요.
으쌰!
저, 어르신 저 가벼운 것도 한번 해봐요.
요거.
예, 그것도 한번 해봐요.
우와!
와,
백인 잘한다.
우와!
한 번 더, 한 번 더, 가벼운 걸 한 번 더.
아이고, 그래, 백 점, 그래.
어, 가까이 왔네, 이거. 조금만 힘껏 더 차봐요, 어르신.
<laughs> 참네.
아.
힘껏, 힘껏.
으쌰.
오!
오!
와, 어르신 이거 한 번만 더 해봐요.
어.
노란데, 노란데.
한, 한 번 더.
<laughs>
어르신, 어르신 이거 딱 봐봐. 이거 봐봐요.
노란 걸 보고.
자, 집중해갖고.
어, 어짜!
안 된다, 야.
아유, 예.
아이고. 잘하셔가지고 다시.
다시 해봐도 좋다.
아이고.
다리 이래 들어가면.
음, 다시 한번 해보시죠.
음.
자, 자, 와.
우와, 높이 하시네.
아니, 다시, 다시, 이거는 다시 해야 돼.
이거나.
아니, 오른발. 오른발로 신으시고, 예.
음.
다시.
어이구.
다시.
다시, 다시 맞네. 다시, 다시.
아이고.
안 돼, 안 돼, 안 돼. 다리 주시라고 우리 하자.
다시.
안 돼, 안 돼.
아이고야.
아.
와.
그 납작한 거 한 번 더 드리라, 납작한 거. 어, 납작한 거.
오! 어르신, 요걸로 한번 더 해봐요, 요걸로.
납작한 거.
요걸로 한번 더 해봐요. 아유, 힘껏, 어르신, 요거는 조금 더 힘껏.
참, 너희도 그 승부욕이 대단하다, 그죠?
응.
에이구.
자.
그러니까네.
오!
오! 이야, 드디어.
화이팅! 화이팅!
자, 화이팅!
그래서 전화 해.
아이고! 힘껏!
옳죠.
<laughs> 어!
옳죠. 자, 적군 어르신이 좋은가 보다.
어!
자꾸 그리 가신다.
또!
하나 더 왔어.
자, 아, 어르신 요걸 한번 더 해봐요.
옳죠.
요걸 한번 더 해봐요. 자, 지금 다 쳐다보고.
아이고.
한 번 더.
으이구.
조금만 더 세게.
힘껏, 힘껏 다 쳐다보고.
조금만 더. 와.
와, 잘하셨어요. 탁 차야 돼요, 어르신. 끌면 안 되고, 탁 차봐요. <laughs> 네, 마음대로 안 돼요.
안 빠지네. 아, 들어갔어. 어,
어.
자, 또, 네.
들어갔네.
와, 그걸, 어.
이렇게.
머리.
오야!
와.
이야.
다 차버리면 다.
머리.
다 차버리면.
네?
머리야.
오!
이야.
와, 잘하셨어요.
잘하시네.
삼촌 어르신 나오세요.
이야.
야.
삼촌 어르신 나와보세요.
아하.
삼촌 어르신 너무 잘할 것 같은데.
어.
아, 이거, 야, 이 할매는 잘해.
어. 어, 네.
없구나.
우와, 홈런.
영생은
힘이 뛰다.
네, 영천 홈런까지.
에이!
영천 시내까지 간다.
어르신, 여기, 여기 다 펴고.
옳지.
우와!
너무
역시 잘하셔.
역시 다르네.
어, 잘 안 들어가죠?
야, 역시.
그죠? 마음은 여기 딱 넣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잘 안 들어가잖아요.
맞아.
그죠? 어르신들 이제 발로 하지 말고 손으로 한번 던져보세요.
응.
손으로.
응.
아까 제가 보여드렸잖아요.
응.
여기 똑같이 써갖고 요 얇은 걸로 이렇게 딱 넣어보는 거라.
응. 응.
이제 발로 하지 말고, 예, 손으로 한번 해보십시오.
응.
아까 발로 했으니까 손으로 한번 던져볼게요.
응.
잠시만 집중해갖고 손으로.
그래도 몸이,
예. 자, 오, 오,
어허.
손은 좀 잘 됐겠다.
잘하셨어요. 어르신 손으로 한번 해보세요.
수 없다.
음.
발은 손보다 만만치.
아, 뒤로 들어가는 거. 어,
생각처럼 그리 잘 안 돼, 그래서, 응?
자, 이거 톡, 톡톡 튀어서 더 잘하네.
아, 튀거든요, 저게.
어, 이거 톡톡 튀어갖고.
두꺼워서. 어.
아!
잘하시네.
어, 잘하신다.
예, 손으로는 확실히.
손으로는 된다.
와!
와.
잘한다.
어.
자, 잘한다!
아!
잘한다.
와, 맞춰가지고,
백 점! 어, 백 점.
백 점.
어, 맞춰가지고.
헤이.
와, 역시.
아이고, 잘하셨네.
오만 원 산다.
어.
어, 잘하셨어요.
아, 잘하셨어요, 어르신. 잘하셨어요.
너희들이. 어이구, 내 날라갔대.
백구야. 넘어갔다.
요거, 요거 톡톡 튀었다 더 힘들어요.
어허, 왜라노?
맞아. 어, 맞아. 톡톡 튀어요.
아이고야, 그래.
어.
<laughs>
하고 튀다.
예.
어.
뭐,
한 개 더.
어,
한 개 내봐라.
주범 그래서 한개 못 이기네.
어, 잘하셨어요.
아, 잘하셨어요. 어르신, 저, 손으로, 손으로 던져. 네.
여기.
응.
우와!
어, 정확하게 맞추네.
우와, 역시.
오!
역시 우리의 선수네.
오!
우와.
아이고, 할매.
아이고, 잘하신다.
어르신, 어르신 진짜 잘하셔.
어.
어.
야, 배 아픈갑다, 나 보라.
<laughs>
아이고야.
응. 네, 맞아요.
와,
아이고.
하고, 한 개, 한 개, 한 개씩, 한 개씩 던져보세요.
예, 여기, 예.
노란, 노란 데 저기, 노란 데 던져보세요. 가까이 던지면 안 되고.
어,
우와.
던지면 안 되고.
잘하시네.
와, 잘하시네.
우와!
자, 그거를 이제 한번 해봐요, 어르신.
이건 튀는, 튀긴데,
오.
와, 치도 잘하시네.
아, 자세를 딱 낮춰갖고.
역시 손이, 손이 틀리네.
어,
와. 자.
키가 커가지고, 야, 부정하니. 잘한다, 이거.
야, 뭐,
<laughs> 아유, 잘하셨네.
아이고, 잘하셨네요.
어, 지금 보고.
아까 발로 가야겠다.
안에 들어가시면
네, 맞아요. 아, 어르신은 발이 조금 힘들어서 팔로.
요리 잡고, 딱 잡고 한번 해보세요.
아, 어, 그거 됐거든요.
어.
어르신 여기 던져봐봐요.
이카 엄마. 여기서. 예, 예.
네.
거기서 이제 한번 던져봐요.
어르신 여기. 여기 한번 던져봐봐요.
잘한다.
집중해서.
어찌나.
화이팅!
화이팅!
던져봐요.
우와!
가까이, 좀 더 가까이.
우와!
에헤이.
한번 던져 해봐요.
음.
자, 우와!
세게.
한 번 더, 한 번 더.
맞췄다. 그래도 오십 점이나 괜찮네.
네.
네.
아, 아.
예!
세게 세게 던져봐요.
나온다, 나온다, 나온다.
던져야지.
작 던져버리네.
아이고야! <laughs> 잘하셨어요, 어르신. 오.
들어간다, 들어간다.
이런 거 잘하신다.
오, 한 번 더 해봐요, 어르신.
들어간다, 들어간다.
한 번 더 해봐요. 자, 여기. 오!
우와!
<laughs>
우와, 아이고야.
어.
음. 에이.
아, 요걸 자꾸 튀었어.
아, 그래.
아, 어, 통통 튀네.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잘하셨어.
<laughs>
아이고, 잘하셨어.
음.
아, 자, 이제 해봐요, 어르신.
들어간다, 이제 들어간다. 이제, 이제, 어.
와.
들어간다, 들어간다.
아, 저기.
들어간다.
네.
들어간다, 들어간다.
오. 자, 아이고.
이건 안 돼, 이건, 이건 안 칠다, 어.
<laughs> 오!
와!
우와! 아, 어르신 이거 다 보고, 다 집중해서 보고.
와! 어.
놀기도 잘 논다.
우와!
오! 잘하시네. 어.
놀기도 잘 논다.
오! 또, 또, 그거 한번 해봐요.
아, 아. 들어가라.
들어가거라. 들어가거라.
오!
들어가거라.
아,
이겨라.
화이팅!
이겨라.
우와!
어.
다 들어갔다.
그리 말하면
아, 그래. 왜 그런 거냐, 참.
안 되더라고, 이게.
우와!
아.
튀다, 튀다.
아이고야.
튀다, 튀다.
어르신 요거 한번 더 해보세요.
응?
슬리퍼가 살았어.
어, 슬리퍼 그걸로 한번 더 해보세요.
살았어.
아이고.
자.
죄송한데, 오늘.
어, 들어간대. 우와!
아, 하나 더.
아, 됐다.
아, 다시, 다시.
나, 자, 자,
예.
어,
아.
자,
야, 저, 지나,
노란, 노란 걸 딱 뽑아야 돼.
집중하고, 집중, 집중.
지나, 진짜 재미있지.
아이.
나 짝도 없네.
자, 예. 자,
머리!
우리는 안 되면 되도록 한다, 얘가.
다시. 자,
머리!
나 짝도 없네.
오!
자, 자. 요렇게 걸쳐진 것도 잘하신 거예요, 어르신.
나 짝도 없네.
예, 잘하시 가벼운 걸로 하세요, 가벼운 거. 예, 그걸로, 예.
음, 음.
그걸로 한번 던져봐봐요, 어르신.
그러겠는데.
오.
오!
우와!
오.
오!
진짜 오늘 백 점 맞네.
예. 어르신 또 여기 보고.
야, 잘하시네.
오.
지저리 안 돼.
와, 다 안에 들어오네. 어르신 이거 한 개 더 던져봐요.
어.
예. 한번 더 해보세요.
바로 탁탁 던지시네.
아, 예, 어르신.
이거.
아이고. 아이고, 통통 튀네, 그죠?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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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우와!
야, 야, 봐라.
돈 들어간다.
아이고, 저, 조금만 힘껏 해봐요.
우와!
조금만 더 힘껏. 조금만 힘껏. 어휴, 잘하셨네.
이야! 손으로 던졌어.
넣어보라고요.
아.
백 맞춰보세요, 백.
음,
예.
우와!
자.
아, 나오. 우와, 백 점!
우와. 자, 그것도 던져봐요, 어르신.
또 해보소.
오늘 조금 공부해.
음.
자.
아이고.
아, 아니고.
자, 해보세요. <laughs>
살았다, 살았어.
사다.
살았어.
신발 좀 사라가 내니.
예.
아이고야.
이게 진짜.
에이.
아이고.
내 맘대로 안
안 튀고로, 안 튀고로 해보세요.
자.
우와.
어.
아하.
자, 한번.
야!
오, 어르신 저것도 해봐요. 저 슬리퍼, 네, 그것도 한번 더 해보세요. 자.
어, 이겼죠?
<laughs> 너무 잘하시는데?
조금 멀리, 조금 멀리. 어르, 어르신들 좀 멀리.
어르신, 요걸로 조금 멀리 할게.
어, 어, 어르신 너무 잘하신다.
조금 멀어. 그래, 멀어.
좀 멀리.
자, 한번 더 해보세요, 어르신. 어, 그걸로.
<laughs>
어. 아, 이거 좀 덜 튀나?
아, 그래.
자, 어르신 이것도 한번 해봐요.
그것도 하고 이것도 하고 그래 해봐. 같이 안내 다 해봤다.
어, 세 개 해봐요. 세 개 해봐요. 예, 예.
애기 자꾸 얹으면 안 돼.
조금만 더 힘껏.
자, 여기, 여기, 여기 있어요.
조금만 더 세게.
여기 있어요.
어, 조금만 더 힘껏.
그것도 튀는 거 마찬가지네.
장가지.
어. 저거 안 튀기나 저게 제일 안 튀겨.
오, 잘하시. 자, 어르신들, 오늘은 발로도 이렇게 해보고, 손으로도 던져봤잖아요.
응, 응, 응.
손은 더 안 돼.
어느 게 조금 쉬웠어요?
손으가 굽는데 안 들어가더라.
어, 맞아요. 우리는 발보다는 손이 조금 춥다고 생각을 했는데, 막상 해보면 그것도 내 마음같이 잘 안 들어가죠,
안 들어가.
안 들어가네.
그죠?
희한하게.
안 들어가.
예, 요래 하면 백 점 될 것 같은데도 잘 안 돼.
맞아, 맞아, 맞아.
그죠?
그가지 싶은데 안
응.
예, 맞아요.
들어가더라.
<laughs>
그러니까 인생사가 다 그런 거잖아요. 내 마음같이 되면 걱정도 없을 낀데. 그죠? 마음은 뻔한데 잘 안 돼.
맘대로, 맘대로 안 돼.
예, 그죠? 근데 오늘 이렇게 하면서 다리 운동도 하고, 요렇게 집중 딱 하면서 집중력도 키우고, 팔에 힘도 키우고, 예.
맞아, 맞아.
오늘 운동했으니까 내년에는 더 젊어지시겠어, 우리 어르신들.
예, 예.
예. 올 한 해도 어르신들 요거 이제 이게 마지막 프로그램이잖아요.
맞아.
올해는 마지막이지만 내일부터 또 시작이에요.
음,
그러니까 더 기운 내시고 힘도 많이 길러갖고 내년에는 좀 더 화이팅 합시다.
음, 음. 예.
예, 화장실 다녀오세요.